안녕하시와요. 방금 마라탕 먹은 유튜버 아온입니다. 오늘은 여기 입구 왼쪽 부분에 있는 끄트머리 공간을 꾸며볼 겁니다. 이쪽엔 강하구가 있어서 여러 개의 폭포로 이어주고 싶기도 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덩굴템들도 이용해보고 싶어서 약간 정글 폭포 속 쉼터 같은 분위기로 만들어볼까 합니다. 지도로 보면 이쪽에 해당되는 공간입니다. 아, 저거 다 언제 처리하지? 일단 아무것도 모르겠고 오늘도 어김없이 삽을 들고 삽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전에도 폭포가 있었던 자리여서 절벽은 조금만 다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무려 3개의 폭포로 연결을 해줄 거라 다른 폭포들보다 정교하게 장인 정신으로 깎아줍니다. 이게 바닷가 쪽에서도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카메라를 켜서 확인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우리 강삽 친구를 불러와서 3개의 폭포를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뽀잉 뽀잉 뽀잉.
얘는 한 칸 더! 자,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저기서 카메라를 안 켜면 됩니다. 그냥 강줄기나 이어주겠습니다. 저기 저 큰 친구 보이시죠? 쟤랑 인연의 고리를 이어줄 겁니다. 잠시 강의 삼신할머니가 되어주는 거죠. 너는 여기서 태어나거라.
너는 여기서 태어나거라.
예, 대충 강의 형태는 만들어줬습니다. 장대 장착!
삐용
이렇게 넘어가 보면서 여기에 다리를 놓아도 괜찮을지 예행 연습을 해봅니다.
삐용 삐용.
그대로 다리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리를 놓을 수 있도록 제 다리처럼 맨들맨들하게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놔줄 겁니다. 신규 덩굴 레시피 동굴 아이템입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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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빵맨.
폭포가 저 돌 사이로 흘렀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막아! 절벽 부셔 부셔! 다시 뚫어!
이럴 거면 왜 막은 게?
다시 배치해줍니다. 돌려 돌려 동굴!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다시 장대놀이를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즐기는 거네.
아이 재밌어. 신나게 물놀이를 즐겼으니까 다시 노동을 해줍니다.
꺼내지 마라.
뭐? 꺼내지 마라탕.
삐용 삐용.
마라탕은 맛있어. 자, 오른쪽 메인 폭포는 완성을 했습니다. 요 폭포 한 쌍은 커플 같으니까 일단 없애고 더 좋은 신혼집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절벽을 다듬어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절벽을 다 다듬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절대 편집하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그럼 다시 2층으로 올라와서 폭포 커플을 뚫어줍니다.
얘네 둘은 항상 붙어있고 싶겠죠? 이들의 심정을 잘 파악해서. 근데 제가 왜 얘네를 이어주고 있죠? 어쨌든 완성했습니다. 얘네는 2단 폭포로 만들어줄 예정이라서 3층 절벽도 쌓아줍니다. 일단 대충 쌓아줄게요. 그리고 뚫어줍니다.
뽀잉, 뽀잉.
확인해봅니다. 역시 커플 폭포는 마음에 안 듭니다. 제 심기가 불편해졌으니까 없애주고 그냥 하나로 마트처럼 하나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자리를 잡아주고 뚫어뻥 뚫어뻥. 그리고 이렇게 강줄기를 연결해주면 폭포 완성! 지형공사 끝입니다. 휴. 나무를 대충 심어서 느낌도 한번 봐줍니다. 대충 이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 건설! 빠져나간다! 여러분, 제가 꼭 심고 싶은 게 있거든요. 바로 요 제과 콩나물 친구입니다. 아, 근데 콩나물 맞나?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죠. 여기 저 같은 사람들 많네요. 이제 대망의 나무를 심어줄 차례입니다. 1층부터 차례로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쏙쏙 올라오는 게 마치 피지 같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요. 이겁니다. 밑쪽에도 심어줍니다. 자, 이제 가구를 놔줄 차례입니다. 식생을 채우기 전에 큼지막한 친구들로 먼저 틀을 잡아줍니다. 오늘은 요 보리밭 친구를 많이 활용할 겁니다. 이 친구도 잡초 대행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쪽에는 정자를 배치해서 포인트를 살려줍니다. 요렇게 빼꼼 나와 있는 포인트 용도입니다. 2층과 3층에도 잡초 대행 서비스 보리밭을 배치해줍니다. 이쪽엔 다 뽀사진 자동차를 배치해서 감성을 살려주겠습니다. 정글 느낌을 살려줄 덩굴도 배치를 해줍니다. 덩굴 바로 앞에는 식물을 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신중하게 배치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자잘한 식생과 아이템을 배치해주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심어줍니다.
이 주변에는 심을 수 있는 곳이 없어.
앞에 덩굴이 있어가지고 애용이 집을 배치해줍니다. 귀엽죠? 패턴을 깔고 울타리를 설치해서 디테일을 더해줍니다. 밑에 있는 공간도 허투루 지나갈 수 없습니다. 나무를 심기에는 조금 애매한 공간이라서 남묘와 꽃으로 장식을 해줍니다. 디테일하게 잡초도 심어주고 마찬가지로 식생을 채워줍니다. 이번 대형 업데이트 이후로 많은 신규 아이템들이 추가가 됐지 않습니까? 배치할 수 있는 가구가 늘어난 건 좋은데 잔렉이 조금 많아진 느낌이라서 아쉽습니다. 여기는 돌 디자인을 깔아주고 쉴 수 있는 가구들을 다시 놔줍니다. 좀 포인트가 생겼죠? 아, 여튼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이거 뭐 가구를 조금 놓기만 해도 렉이 걸려서 최적화 작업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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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닌텐도 이거 하나만 해주고 가라. 제발.
이제 2층을 채워줄 차례입니다. 2층 뒷공간은 나중에 따로 꾸며줄 거라서 1층에서 보이는 공간들만 꼼꼼히 채워줍니다. 아, 저 뒤에 반짝반짝 빛나는 꽃친구들 보이시나요? 꾸밀 때 쓰는 자원은 다 저기서 가져옵니다. 쟤네를 다 쓸 순 있겠죠? 3층은 면적이 좁으니까 대충 해줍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 위쪽이 무슨 공간인지 예상하셨겠죠? 바로 제가 사랑하는 viewpoint 공간! 짜라란! 다시 현생으로 돌아와서 진짜 찐막 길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보니 저는 정말 직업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강을 만들 줄 알고 절벽도 만들 줄 알고 도로 포장도 할 줄 알고 나무도 심을 줄 알고 개 큰 가구도 놓을 줄 알고.
그러니까 너구리가 좋아하지.
일을 잘하면 일을 더 많이 시킨다더니 오늘도 인생을 배웠습니다. 수정할 곳은 없는지 확인을 해주고 조금 더 수정을 해준 뒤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폭포와 어우러지는 작은 숲속 쉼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